뉴질랜드 청년이 한국에서 깨달은 충격적인 진실, 무슨 사연인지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은 사연 소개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맥스 해링턴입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태어나고 자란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대학교 사 학년 졸업반이던 그때 저는 언어학을 전공하면서도 정작 졸업 논문 주제를 정하지 못해 매일 고민만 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이미 논문 준비에 한창이었는데 저만 혼자 뒤처져 있는 기분이었죠. 그래서 매일 캠퍼스 카페에 앉아서 이런저런 자료들을 뒤적거리며 시간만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카페에서 노트북을 펼쳐놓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군가와 부딪히면서 제가 들고 있던 아메리카노가 그대로 옆자리 여학생의 노트북 위로 쏟아져 버렸습니다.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렸죠. 요즘 대학생들에게 노트북이 얼마나 소중한 물건인지 잘 알고 있었거든요. 황급히 냅킨을 가져와서 닦아드리면서 죄송하다고 연신 사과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학생의 반응이 정말 의외였습니다. 화를 내기는커녕 오히려 저를 걱정해주는 거였어요. 괜찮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도리어 미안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그 학생은 한국에서 온 교환학생 지민이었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 그런 피해를 입혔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화내지 않고 오히려 상대방을 배려하는 모습이 너무나 인상적이었어요. 뉴질랜드에서는 좀처럼 보기 어려운 반응이었거든요. 그 일을 계기로 지민이와 자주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그녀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자꾸만 궁금한 것들이 생겨났어요. 특히 그녀가 가끔씩 한국어로 뭔가를 중얼거리거나 메모를 할 때 보이는 그 글자들이 신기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동양의 복잡한 문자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 중국어나 일본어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뭔가 규칙적이고 체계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단순히 다른 나라 글자구나 정도로만 여겼을 뿐이었죠. 지민이는 자신의 전공 공부를 할 때도 항상 한국어와 영어를 번갈아가며 메모를 했습니다. 영어로 적다가 갑자기 한국어로 바꿔서 적기도 하고 때로는 두 언어를 섞어서 쓰기도 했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한국어라는 언어에 대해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만 해도 저는 그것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시작점이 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단지 새로운 친구를 만났고 그 친구가 사용하는 언어가 조금 신기하다는 정도의 느낌이었을 뿐이었죠. 그런데 지민이와의 만남이 계속되면서 점점 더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저는 정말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민이와 친해지면서 그녀에게 한국어에 대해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대답이 정말 의외였어요. 한국어는 다른 언어들과 달리 매우 특별한 원리로 만들어진 문자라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그냥 친구가 자기 나라 말을 자랑하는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민이가 실제로 한글의 원리를 보여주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예를 들어 가나다라는 글자들을 보여주면서 설명해 주는데 각각의 글자가 자음과 모음이 조합된 형태라는 거였어요. 마치 레고 블록처럼 기본 부품들을 조립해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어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영어는 알파벳 스물여섯 개를 일렬로 나열해서 단어를 만드는데 한글은 기본 자음 열네 개와 모음 열 개를 위아래 좌우로 조합해서 하나의 완성된 글자를 만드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런 방식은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문자와도 달랐어요. 더욱 신기한 것은 한글의 자음들이 발음할 때 입모양이나 혀의 위치를 본떠서 만들어졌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니은은 혀끝이 윗잇몸에 붙는 모양을 형상화했다고 하더군요. 단순히 기호가 아니라 실제 발음 원리를 글자 모양에 담아놓은 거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설명들이 좀 과장된 것 아닌가 싶었어요. 하지만 지민이가 보여준 몇 가지 예시들을 보니 정말 그런 것 같았습니다. 예를 들어 기역, 키읔처럼 같은 계열의 소리들은 기본 형태에서 획을 더하거나 두 배로 늘려서 강한 소리를 표현한다는 식이었죠. 그때까지 저는 문자라는 것이 그냥 소리를 기호로 표현하는 수단 정도로만 생각했었는데 한글은 소리의 원리까지 담고 있는 체계적인 시스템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치 음성학 교과서를 글자로 만들어 놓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언어학을 전공하는 학생으로서 이런 문자 체계를 처음 접했을 때의 충격은 정말 컸습니다. 왜 이런 놀라운 문자에 대해 지금까지 몰랐을까 하는 아쉬움도 들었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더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지민이의 제안으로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반신반의했어요. 드라마를 보면서 언어를 배운다는 것이 과연 효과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지민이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바람에 한 편 정도는 봐주자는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본 드라마가 사랑의 불시착이었는데 처음 몇 분을 보자마자 완전히 빠져들어 버렸습니다. 스토리도 재미있었지만 무엇보다 한국어의 리듬감이 귀에 쏙쏙 들어왔어요. 영어 자막에 의존하면서 봤지만 자꾸만 배우들이 하는 말에 귀가 기울여졌습니다. 처음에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같은 기본적인 인사말들부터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점차 사랑해, 괜찮아 같은 감정을 표현하는 말들도 알아들을 수 있게 되었어요. 신기한 것은 같은 의미라도 상황에 따라 다르게 표현하는 것들이 많다는 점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고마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감사를 표현하는 말이지만 상대방과의 관계나 상황에 따라 다르게 사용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이런 세세한 구분들이 처음에는 복잡하게 느껴졌지만 점점 그 안에 담긴 배려와 예의의 문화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뉴질랜드에서도 한국 드라마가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만 보는 줄 알았는데 대학교 친구들과 이야기해보니 상당수가 한국 드라마를 본 경험이 있더군요. 심지어 몇몇 친구들은 저보다 더 많은 드라마를 봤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집에 돌아가서 어머니와 이야기하던 중이었습니다. 제가 한국 드라마 이야기를 꺼냈더니 어머니께서 갑자기 관심을 보이시면서 김치가 뭔지 물어보시는 거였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어머니 친구분들 사이에서도 한국 드라마가 화제가 되고 있었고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저는 이것이 단순한 드라마 유행이 아니라 뭔가 더 큰 문화적 현상이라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와 한국 문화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고 싶다는 호기심이 점점 커져갔어요. 한국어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실력이 조금씩 늘어갔습니다. 지민이의 도움을 받아 기초 회화책도 사서 공부하고 온라인 강의도 들어보았어요. 생각보다 재미있었고 특히 한글을 직접 써보는 것이 묘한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그러던 중 대학교에서 한국 교환학생 프로그램 공지가 나왔습니다. 일 년간 한국의 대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게다가 장학금까지 지원된다고 하더군요. 순간 가슴이 뛰었어요. 이런 기회를 놓치면 언제 다시 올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반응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부정적이었습니다. 특히 아버지의 반대가 심했어요. 영어권도 아닌 나라에 왜 굳이 가려고 하는지, 한국어를 배워서 뭘 하겠다는 건지 계속 따져 물으셨습니다. 실용적인 관점에서 보면 아버지 말씀이 틀린 것도 아니었어요. 어머니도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너무 먼 나라이기도 하고 문화도 많이 다를 텐데 적응할 수 있을지 의문이라고 하셨죠. 게다가 졸업을 일 년 늦추게 되는 것도 부담스러워 하셨고요. 친구들의 반응도 엇갈렸습니다. 몇몇 친구들은 용기 있는 결정이라고 응원해줬지만 대부분은 왜 굳이 그런 모험을 하려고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영국이나 미국으로 교환학생을 가는 것도 아니고 한국에 가서 뭘 배우겠냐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솔직히 저 자신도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정말 한국에 가서 뭘 얻을 수 있을지, 일 년간의 시간과 노력이 헛되지 않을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놓치면 안 될 것 같다는 직감이 계속 들었어요. 며칠 밤을 고민하면서 내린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지금 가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언어학을 전공하는 학생으로서 이렇게 특별한 언어와 문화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결국 가족들을 설득하는 데 성공했고 한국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합격 통지를 받았을 때의 기쁨과 설렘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네요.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느낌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한글로 된 간판들이 눈에 들어왔고 지하철 안내방송을 어느 정도 알아들을 수 있어서 뿌듯했어요. 그동안 공부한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서울 시내에 들어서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지하철역에서 나오자마자 보인 풍경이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뭔가 미래적이면서도 질서정연한 느낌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놀란 것은 지하철 시스템이었어요. 노선도를 보는 순간 입이 벌어졌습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의 대중교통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복잡하면서도 체계적으로 연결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모든 것이 정시에 운행된다는 점이었습니다. 기숙사로 가는 길에 본 거리 풍경도 인상적이었어요. 전통적인 건물들과 현대적인 고층 빌딩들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특히 한글 간판들이 거리 곳곳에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한국에 왔다는 실감이 났어요. 홍대 근처를 지나가다가 목격한 장면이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칠십 대쯤 되어 보이는 할아버지 한 분이 스마트폰으로 손자와 영상통화를 하고 계셨어요. 그것도 아주 능숙하게 말이죠. 뉴질랜드에서는 그 나이대 분들이 스마트폰을 그렇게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기 어려웠는데 정말 신기했습니다. 전통시장에 가서도 깜짝 놀랐어요. 시장 아주머니들이 큐알코드로 결제를 받고 계시더라고요. 현금 없이도 모든 거래가 가능했습니다. 심지어 길거리 붕어빵 아저씨도 카드 결제기를 가지고 계셨어요. 대학교 캠퍼스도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체계적이었습니다. 모든 시설들이 디지털화되어 있었고 학생증 하나로 도서관, 식당, 편의점까지 모든 것을 이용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빠르게 움직이면서도 질서를 지키고 서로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어요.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 길에서 부딪혔을 때 서로 사과하는 모습들이 자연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저는 한국이 단순히 케이팝이나 드라마로만 유명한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정말 독특하고 매력적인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생활에 적응하면서 한국어 실력도 많이 늘었습니다. 일상적인 대화는 큰 문제 없이 할 수 있게 되었고 한국 친구들과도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학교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 앉은 한국 학생들의 대화가 들렸어요. 제가 지나가면서 그들 중 한 명이 친구에게 이런 말을 하더군요. 외국인이 한국어 좀 한다고 해서 너무 신기해하지 말자는 식의 이야기였습니다. 그 순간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했는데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냥 신기한 구경거리 정도로만 여겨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제가 착각하고 있었던 건 아닌가 하는 회의감도 들었습니다. 며칠 동안 한국어 공부에 손이 가지 않았어요. 과연 제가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건지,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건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런데 기숙사 청소를 담당하시는 아주머니께서 제 상태를 눈치채셨나 봅니다. 어느 날 복도에서 마주쳤을 때 저에게 말을 걸어주셨어요. 한국어 정말 잘한다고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기특하다고 하시면서 포기하지 말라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 아주머니의 말씀을 듣는 순간 정말 눈물이 날 뻔했어요. 어떤 사람은 저를 구경거리로 보기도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제 노력을 진심으로 인정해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그 일을 계기로 마음가짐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저를 좋게 봐줄 필요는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중요한 것은 제가 왜 여기에 왔는지, 무엇을 얻고 싶어 하는지를 분명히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한국어 공부에 집중하기 시작했고 한국 문화를 이해하려는 노력도 계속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많은 따뜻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진심으로 도움을 주려는 사람들, 제가 한국어를 배우는 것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 사회의 다양한 모습들도 보게 되었어요. 경쟁이 치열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이지만 동시에 서로를 배려하고 도와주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 곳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국어가 늘면서 한국 사람들과 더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문화의 진짜 모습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빨리빨리 문화가 단순히 성급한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 안에는 효율성과 배려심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빠르게 움직이는 것도 다른 승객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배려였어요. 식당에서 빨리 주문하고 빨리 먹는 것도 다음 손님을 위한 배려였고요. 처음에는 무례하다고 생각했던 행동들이 사실은 집단 전체를 위한 배려에서 나온 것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정문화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가족도 아니고 오래된 친구도 아닌데 서로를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도와주는 모습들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아팠을 때 옆방 선배가 죽을 끓여서 가져다준 일, 길을 몰라서 헤매고 있을 때 모르는 아저씨가 직접 데려다준 일들이 생각나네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것은 어려운 상황에서 서로 돕는 모습이었습니다. 마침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코로나십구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 한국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정말 놀랐어요. 정부의 지시를 잘 따르는 것은 물론이고 서로를 위해 자발적으로 희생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스크가 부족했을 때 서로 나눠 쓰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철저히 지키면서도 필요한 사람들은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었어요. 뉴질랜드에서는 볼 수 없었던 시민들의 자발적 협력과 배려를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저는 언어라는 것이 단순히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언어 속에는 그 민족의 사고방식과 가치관, 문화가 모두 담겨 있었어요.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을 조금씩 이해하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때 문득 제 졸업 논문 주제가 떠올랐어요. 언어를 통해 본 문화 이해라는 주제로 논문을 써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한국어 학습 과정과 문화 이해 과정을 학술적으로 정리해보고 싶었어요. 한국에서의 경험들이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학문적 성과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생각에 정말 기뻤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경험들이 의미 있는 것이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뉴질랜드로 돌아와서 졸업 논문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어 학습을 통한 문화 간 이해, 한국어 학습 경험을 중심으로라는 제목으로 정했어요. 제가 직접 경험한 한국어 학습 과정과 그를 통해 이해하게 된 한국 문화의 특징들을 학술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논문 작성 과정에서 그동안의 경험들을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었어요. 처음 한글의 과학적 원리에 놀랐던 순간부터 드라마를 통해 언어를 배우게 된 과정, 그리고 한국에서 직접 경험한 문화적 충격들까지 모든 것들이 의미 있는 연구 자료가 되었습니다. 특히 한글의 독창성과 체계성에 대한 부분은 교수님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어요. 세계의 다른 문자들과 비교했을 때 한글이 가진 독특한 특징들과 그것이 한국 문화에 미친 영향을 분석한 부분이 흥미롭다고 하셨습니다. 졸업 발표 때는 정말 떨렸지만 동시에 자신감도 있었어요. 제가 직접 경험하고 느낀 것들을 바탕으로 한 연구였기 때문에 누구보다 확신을 가지고 발표할 수 있었습니다.
결과는 최우수 논문으로 선정되었고 졸업식에서 상까지 받게 되었어요. 이제 저는 오클랜드에서 한국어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학원에서 시작했는데 입소문이 나면서 점점 더 많은 학생들이 찾아오고 있어요. 뉴질랜드에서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더라고요. 가장 뿌듯한 것은 예전에 저를 반대했던 아버지의 변화입니다. 처음에는 한국어 배워서 뭘 하겠냐고 하셨던 분이 이제는 제 학생들을 보며 자랑스러워하세요. 심지어 간단한 한국어 인사말까지 배우셨어요. 어머니도 이제는 한국 드라마를 보시면서 가끔 저에게 한국어 표현에 대해 물어보세요. 가족들이 제 일을 이해하고 응원해주는 모습을 보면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도 항상 느끼는 것이 있어요. 언어는 단순한 소통 도구가 아니라 마음과 마음을 잇는 다리라는 것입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뉴질랜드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그들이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경험했던 그 감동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카페에서 지민이와 부딪혔던 그 순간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네요. 작은 우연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신기합니다. 요즘 제 한국어 수업에는 정말 다양한 분들이 오세요. 이십 대 대학생부터 육십 대 은퇴하신 분들까지 나이도 직업도 모두 다르지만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마음은 똑같더라고요. 특히 흥미로운 것은 한국 드라마나 케이팝을 통해 관심을 갖게 된 분들이 정말 많다는 점이에요. 지난주에는 오십 대 간호사 선생님이 새로 등록하셨는데 딸과 함께 사랑의 불시착을 보다가 한국어의 매력을 느꼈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단순히 호기심이었는데 한글의 원리를 배우면서 점점 더 깊이 빠져들었다고 하시면서요. 마치 제가 처음 한글을 접했을 때의 감정과 똑같았어요. 또 다른 학생분은 칠십 대 할아버지인데 손자가 한국 아이돌을 좋아해서 함께 이야기하고 싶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가족들이 만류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온 가족이 응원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한글로 손자 이름을 써드렸을 때 손자가 얼마나 좋아했는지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학생은 삼십 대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어요. 반에 한국계 학생이 한 명 있는데 그 아이와 더 가까워지고 싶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그 선생님이 간단한 한국어로 인사했을 때 그 학생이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른다면서 눈물을 글썽이시기도 했어요. 수업을 진행하면서 느끼는 것은 뉴질랜드 사람들이 한국 문화에 대해 가지고 있는 관심이 생각보다 훨씬 깊다는 점이에요. 단순히 드라마나 음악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역사, 전통, 음식, 심지어 교육 시스템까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한국의 교육열에 대해 관심을 보이는 부모님들이 많아요.
한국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 한국 부모들은 어떻게 자녀를 교육하는지 궁금해하시죠. 물론 과도한 경쟁에 대한 우려도 있지만 교육에 대한 열정과 체계적인 접근 방식은 배울 점이 많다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음식에 대한 관심도 정말 높아요. 김치, 불고기, 비빔밥 같은 기본적인 음식부터 최근에는 떡볶이, 치킨, 심지어 한국식 치킨까지 관심을 보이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오클랜드에도 한국 음식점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 제 학생들 중에는 직접 한국 요리를 배우러 다니시는 분들도 계세요. 가장 뿌듯한 순간은 학생들이 한국어로 간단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었을 때예요. 처음에는 안녕하세요도 어색하게 발음하던 분들이 몇 달 후에는 자신의 생각을 한국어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모습을 보면 정말 감동적이에요. 그럴 때마다 제가 처음 한국어를 배우던 때의 기억이 떠오르면서 더욱 열심히 가르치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